옛날 어느 날 동물 세계에서 토끼와 고양이 사이에 큰 싸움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토끼와 고양이는 우연히 동일한 길을 걷다가 만났어요. 처음에는 싸울까봐 두려웠지만 서로 인사를 하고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각자의 장점을 발견하고 이를 서로 나누어 주기 시작했어요. 고양이는 사냥 재능으로 많은 먹이를 잡을 수 있었고, 토끼는 위험한 순간을 살려줄 특별한 방법을 알려주었어요. 이렇게 함께 노력하여 큰 목표를 이루는 것이 그들의 우정을 더욱 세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서로 믿고 의지하며 절대로 다투지 않게 되었어요. 이렇게 되니 고양이와 토끼는 진짜 친구가 됐어요. 언제든 서로 도와줄 수 있었고, 기뻤을 때도 함께 나누었고, 슬플 때도 서로 위로해 주었어요. 그렇게 함께 지내다 보니 서로를 보호하며 잠들기도 했답니다. 이제 그들은 서로의 얘기를 자유롭게 나누며 좋은 시간을 보내면서 우정이 더욱 커지고 더욱 빛나고 있어요. 이야기를 듣고 나니 그들 사이의 우정이 참 멋진 것 같아요. 저희도 친구들과 이렇게 좋게 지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고 싶어졌어요.